교육생 실습생도 근로자인가요? 콜센터로 첫 현장 실습을 나간 여고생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다음 소희가 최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감정노동의 최전선에서 불합리한 수당에 실적 압박까지 당하는 이 이야기가 2017년 있었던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하고 있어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는데요. 이처럼 정식 채용 여부에 대한 구체적 예정이 없는 상태에서 근로의 제공보다 직무와 관련된 훈련, 경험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교육생 및 실습생 등에 대한 열악한 처우는 꽤 오랫동안 지적되어 왔던 문제입니다. 교육생이나 실습생들의 법적 지위는 이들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만 이는 일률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 사안으로 교육 및 실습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그 성격은 어떠한지에 따라 개별적으로 판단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임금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지식이나 기술, 근무태도, 업무 방식 등의 습득을 목적으로 하는 교육생이나 실습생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보지 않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그러나 교육생 또는 실습생이라는 명칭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회사에 종속되어 실질적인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라면 얼마든지 그 근로자성이 인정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셔야 합니다. 교육생, 실습생의 근로자성 판단 요소는 다른 일반 근로자들과의 업무, 실습, 교육, 시간이나 업무 조건 등이 상당 부분 유사성을 갖는지, 생산활동에 직접 참여하여 사업장 내 이윤을 발생시켰는지, 교육 등이 근로에 준하는 직무교육의 개념으로 불참 시 제재가 가해지는지 등이 있습니다. 신청인은 아웃소싱 회사의 교육생으로 선발되어 교육기간 연수계약서를 작성하고 정해진 기간 동안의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정규 채용을 기대하고 있던 신청인은 회사로부터 뜻밖의 채용 거절을 통보받게 되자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신청인은 채용 전 교육생으로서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근로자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의 당사자 적격이 없다고 판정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피신청인이 신청인을 선발한 후 당사자가 작성한 교육기간 연수계약서에는 신청인이 교육생으로서 교육수료 및 교육평가를 통과하여야 정규 채용된다고 명시되어 있고, 교육을 완수하는 경우 법령상 최저임금에 현저히 미달하는 일 35,000원의 교육수당만 지급받기로 되어 있는 점. 두 번째, 신청인은 교육기간 후반부에 몇 차례 실무평가를 위한 고객 상담을 실시한 것을 제외하고 피신청인으로부터 업무를 부여받거나 업무에 투입된 사실이 없는 점. 세 번째, 취업규칙상 신규 채용된 직원에 대하여 3개월의 수습기간을 부여한다고 되어 있어 피신청인은 신청인을 포함한 교육생이 교육을 받는 기간을 위 수습기간에 포함시키지 않고 교육 수료 후 정식 채용되는 경우에도 새로이 3개월의 수습기간을 부여하고 있는 점. 네 번째, 피신청인이 신청인에게 교육 수료 후 채용할 것을 약속하였다거나 신청인이 그렇게 이해하였다고 볼만한 사정이 존재하지 않는 점.
종합하여 볼 때 신청인은 채용 전 교육생으로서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근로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판정단은 당사자 간 체결된 교육기간 연수계약서에 명시된 내용과 실제 교육기간 동안의 사실관계, 회사의 취업규칙 및 채용관행 등을 중심으로 해당 신청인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인지 여부에 대하여 살펴본 바, 계약서상 신청인이 교육생으로서 교육수료 및 교육평가를 통과하여야 정규 채용된다고 명시되어 있는 점, 신청인이 몇 차례의 실무평가 외에는 피신청인으로부터 업무를 부여받거나 업무에 투입된 사실이 없는 점, 피신청인은 교육생이 교육받는 기간을 정식 채용 이후 부여되는 수습기간에 포함시키지 않는 점 등을 종합하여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사안의 구체적 개별적 사실관계에 따라 근로자성 여부 혹은 근로계약의 성립 여부에 대한 판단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용자의 부당해고 등에 대하여 막연하게 교육생, 실습생이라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더불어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부당해고 승소 확률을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22년간 축적된 총 93,422건의 실제 노동위원회 사건을 바탕으로 통계화된 나의 부당해고 승소 확률을 무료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해고 확률 계산기에선 내 사건의 쟁점이 무엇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